주간 안전예보입니다. 새해를 맞아 해맞이 산행을 나서는 분들이 많은데요. 해맞이 산행은 어두운 새벽에 움직이게 되므로 다른 때보다 실족과 낙상사고의 위험이 매우 높습니다. 따라서 산에 오르기 전에 충분히 몸을 풀어주고 안전장비를 꼭 착용해야 합니다. 또한 저체온증을 대비해 여벌의 옷과 뜨거운 차 등을 챙겨 사고를 예방하시기 바랍니다. 산악사고 위험률을 보면 대전이 이십, 서울, 부산 등 일곱 개 지역이 삼십입니다. 경기 지역은 오십이고 강원 지역은 팔십이므로 해맞이 산행을 할 때는 더욱 주의하시기 바랍니다. 눈이 내리면서 도로가 많이 미끄러운데요. 시골의 경우 특히 제설 작업이 잘 이루어지지 않아서 빙판길 미끄럼 교통사고가 더 자주 발생합니다. 농기계를 타고 이동할 때는 평소보다 더 주의해서 운전하시기 바랍니다. 농기계 사고 위험률을 보면 울산, 충남, 전남 지역이 삼십, 전북 지역이 사십입니다. 특히 충북 지역은 농기계 사고 위험 지수가 오십이므로 사고에 주의하시기 바랍니다. 이번 주에는 해맞이 산행 시 사고 예방 요령을 알아보겠습니다.